예수와 함께한 아침, 올바른 선택의 삶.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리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리라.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 말씀. 우리 삶 가운데 무언가를 선택해야 할 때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 선택이 달라지고 그 선택이 우리의 삶을 바꿔놓게 됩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에서 빌라도는 군중을 향하여 물었습니다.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사람들은 바라바를 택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청원했습니다. 이에 빌라도는 백성의 요구대로 시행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과 판단이 옳다 믿었지만 그것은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올바른 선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변하지 않는 믿음의 관점이 필요합니다. 삶의 성공과 실패는 영원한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척도에 달려 있습니다. 요동하며 변화하는 자신의 이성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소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내려놓는 믿음의 크기만큼 하나님을 믿고 그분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좋은 것을 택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은 사람에게 만족을 구하는 삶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만족시키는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셋째, 열매의 가치를 생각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까? 진정 생명의 열매를 거두기 원하는 삶을 소망한다면 더 이상 우리는 주저할 것이 없습니다. 오직 성령을 위하여 땀과 열정을 심기를 바랍니다. 기도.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선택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